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재미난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백 전체를 패없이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인데 어, 굉장히 그 정답만 놓고 보면 쉬운 수준의 문제지만 의외로 고수일수록 좀 문제풀이가 까다로울 수 있는 그런 재밌는 형태입니다. 저도 생각보다 이 푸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떤 수순이 준비되어 있는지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이 형태는 이 뭔가 이 바깥쪽의 약점을 활용해서 안쪽으로 파고들면은 백을 자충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만약에 백이 빠져두면 여기를 찝어서 한 집을 내주면 이렇게 빠져서 깔끔하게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바로 함정이었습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잡는 문제가 많은데 여기서는 백이 빠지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나가면은 이어주면 그만이고요. 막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백이 깔끔하게 살고요. 끊더라도 잡아가면 뭐 아무 수도 안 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둬놓고 젖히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가만히 막아주면 이 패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 단수를 치면 따내고 단수를 치면 여기를 이어가서 결국엔 패가 되는데 어, 이렇게 해서 패가 아닌가 또 생각을 하다가 이게 또 패가 나면 실패라고 하니까 뭐 있는 수도 생각해 봤는데 역시나 이것도 패를 피할 길이 없죠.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이 들 때쯤 어, 새로운 수가 또 보이더라고요. 바로 이 자리를 젖혀가는 수입니다. 참고로 여기를 그냥 찝는 것은 똑같이 이렇게 빠져둬서 어, 수가 안 내요. 들어가봤자 어, 안쪽을 막아주면은 치받고 이게 두 점이 단수이기 때문에 이을 때 젖혀서 잡을 수 있겠지만 이 형태에서는 백이 이쪽으로 있는 것이 급소가 됩니다. 치받으면 막는 것이 아니라 빠지는 수가 되고요. 막으면 이렇게 막아가서 여기 한 집 내는 것과 이 두 점 따내는 게 맛보기가 되죠. 그래서 찝, 찝었을 때 빠지는 수 때문에 이 수도 역시 안 되는데 이 정답은 의외로 간단하게 여기를 젖히는 수가 <laughs> 정답이었습니다. 네, 저도 정답을 찾고 조금 허무한 느낌이 들었는데 알기 쉽게 그냥 젖혀놓고 치중 가면 네, 깔끔하게 네, 정말 쉽게 잡히는 그런 형태였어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지만 괜히 사활 문제로 나오니까 뭔가 이렇게 다른 수단이 있을 것 같아서 여기저기 막 해보다가 다 안 되는 걸 확인하고 다시 생각해보니 의외로 간단한 곳에 정답이 숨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난이도가 일 급에서 오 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 이하 수준의 문제이긴 했어요. 근데 고수분들은 저처럼 조금 안쪽에서 이렇게 수를 내는 수를 먼저 찾아볼 수 있으니까 조금 어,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제였지만 네, 굉장히 쉬웠던 또 그런 사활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다양한 난이도의 사활 문제와 끝내기 문제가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문제풀이 같이 해보시면서 기력 향상 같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